안녕하세요, 이솔입니다. 지난번에 미루는 습관을 없애주는 달력, 라이프 캘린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이 사용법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저도 사실 처음에 조금 헷갈렸거든요. 그래서 라이프 캘린더 사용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하여 라이프 캘린더 사용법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저번이랑 같은 옷이에요. 라이프 캘린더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요 위에 올린 영상을 보고 여기로 와주시면 됩니다. 덧붙여 장난기 많은 제 친구가 인생 달력 그거 광고 아니야? 라고 물어봤거든요. 아닙니다. 지금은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400분이 넘었는데요. 제가 라이프 캘린더 영상을 올렸을 때는 100분쯤 될 때였거든요. 광고주분들이 저를 아실 리가. 지금도 여전히 모르십니다. 광고면 좋겠지만 광고일 리가 없어요. <laughs> 저는 TED 영상에서 라이프 캘린더를 접했고요. 제가 본 TED는 설명란에 적어놓을게요. 라이프 캘린더 버전 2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해외 직구에 $20, 한화로 약 24,000원이었잖아요. 크기도 24 곱하기 36인치로 꽤 컸죠. 제가 이 인치가 감이 잘 안 잡혀서 줄자로 재봤는데 높이가 이만한 거예요. 이게 92cm거든요? 거의 사람의 상반신보다 큰 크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게 인쇄소에서 바로 출력할 수 있는 버전2였고요. 오늘은 라이프 캘린더 버전2의 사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버전은 1년 단위로 돼 있어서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두 번째 버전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도 알 수 있게 찬찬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작은 것까지 다 말씀드리려고 해요. 들으시다가 나 이거 아는 건데 싶은 부분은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이프 캘린더 사용법 시작합니다. 두 번째 버전을 다운로드하는 것부터 시작할 거예요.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상적인 출력 사이즈는 26 곱하기 40인치라고 되어 있는데요. 26 곱하기 40으로 하려면 거의 전지만하게 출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라이프 캘린더가 이 사이즈로 붙어있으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어떠세요? 하고 싶은 사이즈로 출력하시고요. 아무튼 저는 A3 용지로 출력했습니다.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캘린더 제목을 바꿀 수도 있는데요. 한글로 적으면 미음 미음 미음으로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둘게요. 당신의 생일, 이 칸에 나의 생일을 일, 월, 년 순으로 적어주세요. 제 생일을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생일을 입력하고 다운로드 calendar를 클릭하면 pdf 파일로 다운로드 됩니다. 이 파일을 열면 이렇게 뜨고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인쇄소에 가져가서 출력하셔도 되고요. 집에 프린트가 있으면 집에서 출력하셔도 됩니다. 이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네모를 보면 짙은 회색 네모랑 옅은 회색 네모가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짙은 회색 네모는 생일이 끼어있는 줄을 표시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옅은 회색 네모는 한 해가 시작하는 1월 1일이 끼어있는 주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1부터 52까지 가로로 쓰여져 있잖아요. 이게 일주일이 한 칸인 거고요. 1년이 52주니까 한 줄에 네모가 52개 있는 거예요. 한 줄이 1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에 쭉 나와 있는 날짜는 1, 월, 년으로 읽으시면 되는데요. 월이 영어 줄임말로 돼 있어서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짠! 이걸 캡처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한 줄의 시작이 1월 1일이 아니라 다른 날짜잖아요. 제일 먼저 나와 있는 날짜는 무엇이냐? 진짜 내가 태어난 리얼 생일이 포함된 주의 월요일입니다. 라이프 캘린더를 다운로드할 때 입력했던 내 생일이 있죠. 그 생일이 끼어있는 주의 월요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내가 태어난 주부터 1년씩 90년이 쫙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 한 줄이 1년이라고 했잖아요. 내 생일을 기준으로 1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일로부터 1년, 52주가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의 월요일이 바로 각 줄의 앞에 있는 날짜입니다. 제 거를 예시로 들면 저는 1995년 7월 16일에 태어났는데요. 제일 앞에 1995년 7월 10일이 적혀있죠. 네모 한 칸이 월요일부터 일요일이니까 1995년 7월 16일이 끼어있는 주의 월요일이 7월 10일, 그래서 7월 10일이 표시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유의사항이 발생해요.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요. 라이프 캘린더를 칠하려고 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저는 네모의 시작을 월요일, 끝을 일요일로 보고 일요일 자기 전에 한 칸을 칠했거든요. 2020년 6월 8일 월요일로 시작하는 한 주를 보내고 6월 14일 일요일 밤에 한 칸을 칠하고 그 다음, 다음, 다음을 칠했어요. 그리고 7월 둘째 주에 7월 6일부터 10일까지 보내고 12일 일요일 자기 전에 칠하려고 했는데 짙은 회색 네모가 이미 칠해져 있는 거예요. 짙은 회색 네모는 생일이 포함된 주잖아요. 7월 둘째 주는 제 생일이 포함된 주가 아니거든요. 여기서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죠. 이 다음 칸에 짙은 회색 네모가 칠해져 있어야 맞는 건데, 그래서 어디에서부터 잘못된 걸까 하고 내 생일만 이런 걸까 싶어서 다른 날짜를 입력해서 테스트해봤는데 다른 날짜에도 비슷한 오류가 있더라고요. 미국이 한국이랑 생일 표기가 다른 건지 아니면 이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라이프 캘린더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고민해볼 수도 있고 집단지성의 힘이 발휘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